전종혁, 가요무대 출연. 그의 음악적 여정을 되돌아보다. 전종혁의 이름을 들으면 단순히 유명한 가수의 이름을 떠올리기 쉽다. 하지만 그가 가요 무대에 출연하게 된 이유, 그 배경은 단순히 우리가 알던 전통적인 음악 방송의 범주를 넘어서는 무엇인가를 내포하고 있다. 왜 그가 이 무대에 서게 되었을까? 왜 그가 지금 이 순간에 그곳에 서야 했을까? 가요 무대는 오래된 방송 프로그램이다. 수많은 가수들이 그곳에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고 또한 수많은 음악적 열정이 그곳에서 피어났다. 그러나 전종혁이 그곳에 서게 된 것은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그가 수년간 겪어온 복잡하고 미묘한 여정을 지나 마침내 이 무대에 등장한 것일까? 전종혁의 음악적 여정은 그가 처음 이 길을 걷기 시작했을 때와는 사뭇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그가 음악을 시작했던 이유는 순수했다. 처음에는 그저 자신만의 감정을 표현하고 싶었고 그 감정을 세상과 나누고 싶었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그는 더 깊은 무언가를 찾기 시작했다. 그가 찾고자 했던 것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가 아니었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었고 그의 음악 속에는 그의 영혼이 담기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 여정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그의 음악 세계는 한 번도 평탄하게 흐른 적이 없었다. 그가 경험한 수많은 실패와 좌절은 그를 단순히 더 강한 아티스트로 만들어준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에 점점 더 깊이 있는 어두운 색조를 더했다. 이는 곧 그의 작품에서 나타나는 감정의 진폭과 격렬한 변화들로 드러난다. 그가 한때 무대에서 자신감을 잃고 음악을 향한 믿음을 잃었을 때 그것은 단지 내적인 혼란이 아니라 외적인 세상의 압박과 싸우는 시간이기도 했다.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대한 의심과 혼란 속에서 그의 음악은 더욱 진지하고 때로는 고통스러울 정도로 진실된 목소리를 찾아갔다. 그의 길은 곧 자신을 향한 끊임없는 탐구의 여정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지 관객을 즐겁게 하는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을 들여다보고 매번 무대 위에서 자신을 완성해 나가고자 했다. 실패는 그에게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발판이 되었다. 그가 한때 무대에서 망설임을 느끼고 그가 그토록 목마르게 찾고자 했던 진정성은 오직 그 고통 속에서만 완벽하게 드러났다. 그의 음악은 그저 흘러가는 선율이나 멜로디가 아니라 고백처럼 밀려오는 감정의 파도였다. 실패와 좌절을 통해 그는 이전의 자신을 버리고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되는 법을 배웠다. 그가 겪은 역경은 곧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순간들이었으며 매번 무대 위에서 그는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그것을 극복하며 점차 더 큰 울림을 만들어냈다. 그가 무대에 서는 이유는 단지 노래를 부르기 위한 것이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을 재발견하고 자신이 무엇을 음악으로 표현하고자 하는지 깊이 탐구하려 했다.
그가 찾고자 했던 것은 단순히 대중의 사랑을 얻는 것이 아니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자신과 세상과의 진정한 연결을 추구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펼치며 그 이야기 속에 담긴 감정과 생각을 때로는 그 누구보다 깊은 고독과 갈망을 소리로 풀어냈다. 그의 음악은 그가 극복한 모든 어려움을 엮어낸 결과물이었다. 그가 왜 계속해서 무대에 서는지, 왜 이 길을 걷는지에 대한 답은 그의 음악 속에 이미 숨겨져 있다. 음악을 통해 그는 단순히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게 만들고 그들과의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고자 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단순히 가수의 성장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전설처럼 점차 쌓여가는 수많은 갈등과 회복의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가 무대 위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그가 겪은 여정의 깊이에 따라 더욱 풍성하고 강력하게 펼쳐질 것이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는 자신이 원했던 완전한 음악적 정수를 찾기 위한 끝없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 그리고 그 여정의 끝에서 그는 결국 가요 무대라는 무대에 서게 된 것이다. 그곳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자신만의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확립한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려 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왜 이제야 가요 무대에 출연한 것일까? 그것은 단순히 그가 이 무대에서 더 많은 인기를 얻고자 했기 때문일까? 아니면 그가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마침내 정리하고 그것을 세상과 나누고자 했기 때문일까? 아마도 그 답은 전종혁 본인만이 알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는 그동안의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그만의 색깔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싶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의 음악은 이제 더 이상 단지 개인적인 감정을 담은 노래가 아니라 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이야기가 되었다. 이제 그가 가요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전종혁이 어떤 음악적 메시지를 전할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가 그동안의 여정 속에서 얻은 통찰과 깨달음이 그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할 것이라는 점이다. 그리고 그 빛은 단지 전종혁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닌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것일 것이다. 그의 출연이 단순히 왜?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여정이라면 그 여정은 결코 평범하지 않을 것이다. 그의 음악 속에서 숨겨진 의미와 그가 전달하려는 메시지에는 단순한 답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가 각자 해석하고 느끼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전종혁의 가요무대 출연은 단순히 또 하나의 방송 출연이 아니다. 그것은 그가 수많은 고뇌와 고민을 거쳐 이룬 음악적 승리의 상징이다. 그러므로 이 출연을 통해 우리는 그가 걸어온 길을, 그의 음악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볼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전종혁의 음악적 여정은 끝난 것이 아니다. 이제 막 새로운 장이 열리고 있다. 그가 음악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그가 왜 이 무대에 서게 되었는지에 대한 해답은 그가 보여줄 모습 속에 숨겨져 있을 것이다. 전종혁의 가요무대 출연이 발표되자 그 소식은 마치 전격적인 폭풍처럼 음악계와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끌었다. 하지만 그 반응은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 누군가는 그의 출연을 축하하며 기대감을 표현한 반면 또 다른 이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다. 그가 가요 무대에 다시 등장하게 된 이유에 대해 물음표를 던지며 그가 지금까지 겪어온 음악적 여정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끊이지 않았다. 왜 이제야? 라는 질문은 예기치 않게 가장 많이 던져진 물음이었다. 오랜 시간 동안 무대에서 떠나 있었던 그가 이제 와서 돌아오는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한 궁금증은 일종의 퍼즐처럼 대중의 마음을 자극했다. 그동안 그의 음악은 어두운 길을 걸어온 것처럼 보였기에 갑작스러운 복귀가 오히려 더 많은 의혹을 낳았다. 그가 이번에 진정으로 자신을 찾은 것일까? 아니면 단순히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한 상업적인 선택일까? 라는 의견도 있었다. 일부 팬들은 그가 쌓아온 경력에 대한 깊은 존경을 나타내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다른 이들은 그가 지금까지의 실패를 극복하고 돌아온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 의심을 품었다. 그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평가도 엇갈렸다. 한편으로는 그가 겪은 실패와 좌절이 그를 더 큰 아티스트로 성장시켰다는 긍정적인 목소리가 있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그의 음악이 더 이상 대중과 소통할 수 있을까? 라는 회의적인 반응도 적지 않았다. 전종혁의 음악이 진지하고 깊이가 있는 만큼 그의 새로운 도전이 과연 현재의 음악적 트렌드와 어떻게 맞물릴지에 대한 우려가 쏟아졌다. 특히 그가 과거에 겪었던 내적인 혼란과 고통을 음악에 담아낸 만큼 그의 복귀가 단순한 쇼로 끝날지 아니면 진정한 음악적 여정의 시작이 될지에 대한 논란이 불거졌다. 전종혁, 정말 변화했을까? 라는 질문은 계속해서 따라붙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과거의 자신을 돌아보며 어떤 변화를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예측은 엇갈리기만 했다. 그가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리고 그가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에 대해 논의가 끊이지 않았다. 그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 라는 궁금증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 일부는 그의 복귀를 전종혁의 음악적 부활로 묘사하며 희망적인 전망을 내놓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그가 음악을 통해 진짜 무엇을 얻고자 하는지 여전히 모르겠다라며 불안을 표출했다. 이와 같은 반응 속에서 전종혁의 가요무대 출연은 그 자체로 한 장의 퍼즐이 되어버렸다.
그가 이번 출연을 통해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에 대한 의문은 더욱 커져만 갔으며 그가 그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들이 이번 무대에서 풀어질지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충만하다. 이처럼 그의 출연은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서 그가 음악적 정체성과 진정성을 찾고 다시 한번 자신을 되찾는 여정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이다. 이제 그가 무대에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 그리고 그 선택이 과연 대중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결과를 주의 깊게 지켜보아야 할 시점이다.